가족 첫 번째 여행입니다. 어디를 향해 가는지는 나만 알고 있지만 <laughs> 즐거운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몰라요.
한마디 해주시죠, 아버지.
아, 기분이 참 좋아요.
엄마도 한마디 해주세요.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오케이. 누나도?
아, 이런 영업성 말투. 우리 진짜 좋아? 엄마?
뭐, 처음이니까 뭐 좋을 수도 있는데 뭐 처음이 좋으면 나중도 좋겠죠. 여기는 방포? 방포항? 방포항입니다. 방파제.
너무 행복해요.
방파제 안면도에 왔어요. 우리는 이제 배를 타고
기대가 돼요.
배를 타고 네, 바다 낚시를 처음으로 하러 갑니다.
많이 잡을게요.
네, 네. 과연 몇 마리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10마리 잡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하는 낚시가 기대가 되네요.
많이 많이 됩니다.
아무튼 많이 잡고 왔으면 좋겠어요. 바이바이.
자, 여기는 오션 파크.
오션 아니야, 캐슬.
오션 캐슬. 자, 오늘 우리 난생 처음으로 가족여행의 마지막 날, 마지막 일정 맞죠? 엄마 어때? 오니까 좋아? 또 오고 싶지?
오고 싶어요.
<laughs> 우리 brother 오늘 역시 너는 난놈이다.
난놈이다.
최고다.
엄마, 아빠, 누나가 다 기뻐하니까 저도 즐겁네요. 앞으로 자주 만들어요.
예, 예, 예.